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 <laughs> 저는 커피타조 바리스타 한아름이고요. 어, 오늘 저희 핸드드립 원데이클래스 한 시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저희 다양한 기구들이 있는데요. 오늘 총 아홉 가지 추출 기구 사용해서 커피 내려볼 거예요. 네, 사용 방법 다 숙지하신 후에 각자 본인이 원하는 기구 하나씩 선택해서 내려서 같이 나눠서 마시고 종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네.
오늘 이 자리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자리가 됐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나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어.
음.
뭐 여러분들과 나하고의 그 격차를 줄일 수 있는, 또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돼가지고 나도 상당히 좋았는데, 그 여러분들이 우리 회사, 우리 한전 kdn 가족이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하고, 또 여러분들이 이 회사와 함께 같이 성장할 수 있기를 기도하고 기원하겠습니다.
음.
여러분들한테 내 선물을 하나 줄게. 저기 오늘 참가한 사람들한테는 여기 커피를 처음 안 내려 먹었다니까 그 드리퍼하고 서버 하나씩 선물해 줄게.
네. 오. <laughs>
내 개인 돈으로 사주는 거야.
오.
그리고 당신은 에어프레소 내가 하나 줄게.
오, 알겠습니다.
그게, 그게 더 비싸, 근데.
<laughs>
어. 너무 많다, 야.
네, 감사합니다.
야. 자.
아, 감사합니다.
음. 맛있게 먹어.
네.
이 집 커피 맛있네. 여러분, 이천이십이 년도 에스프레소 향처럼 깊고 향긋한 한 해 되세요. 대한민국 화이팅! kdn 화이팅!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에너지 데이터 추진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현성 직원이라고 합니다. 평소에 커피 마시는 걸 되게 좋아하고 관심도 많았는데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전문적인 바리스타 분에게 추출 방법을 배우고 또 많은 경험을 하- 하게 되어서 어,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어, 주말에 힘들다는 핑계로 가족들하고 같이 보내는 시간이 좀 적었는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연구기획부 신입직원 최나래입니다. 어, 평소에 핸드드립 커피를 배워보고 싶었는데요. 사장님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더욱 영광이었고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. 자차를 갖고 싶습니다. 아직 운전을 하지 못하지만 자차를 몰고 한번 회사 한번 출근해보고 싶습니다.
통신인프라 서비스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신입직원 이정선이라고 합니다. 인스턴트 커피나 가게에서 이제 커피를 마실 때 쉽게 나오는 줄 알았지만 직접 핸드드립을 통해 커피를 내렸을 때 엄청난 많은 노고가 필요하다는 걸 배웠습니다. 이러한 소중함을 느끼고 커피 한 잔을 할 때도 되게 뜻깊은 시간을 가질 것 같습니다. 여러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고 있는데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이제 그런 사람들과 커피 한 잔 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
한전 kdn 유튜브 좋아요.
구독 부탁드려요.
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어떡해요? 여기 보셔야죠.
아.